남편이 떠난 뒤 시댁의 한마디가 충격입니다. 남편은 장거리 운전 일을 하는 기사였습니다. 출장을 자주 다녔죠. 그날도 집을 나서며 평소처럼 말했습니다.
나 없는 동안 애들 잘 챙기고 있어.
늘 하던 말, 늘 하던 출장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게 남편의 마지막 인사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. 그날 저녁 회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.
남편분이 사고로 현장에서.
세상이 무너졌습니다. 아이 넷을 붙잡고 장례식을 치렀습니다. 조문객이 다 빠져나간 뒤 시어머니가 저를 부르더니 서류를 내밀었습니다.
보험금 우리한테 넘겨. 아들 덕에 산 거니까 그 돈은 당연히 우리 거야.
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. 그건 아이들과 제 생활비예요. 그러자 시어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
애들 우리가 키울 테니까 너는 서류만 써줘.
순간 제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. 남편을 잃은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또 다른 칼날이 들어오는 느낌이었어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장례가 끝나고 남편의 작업복을 정리하다 주머니 속에서 접혀있는 쪽지를 발견했습니다. 그건 남편이 장거리 운전을 나설 때마다 습관처럼 남기던 비상 메모였습니다. 그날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
길 위는 항상 위험하다. 무슨 일 생겨도 보험금은 당신과 아이들 몫이야. 부모님께 절대 가지 않게 해.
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고 말았습니다. 남편은 사고 위험을 잘 아는 사람이었기에 늘 이렇게 가족을 위해 기록을 남겼던 겁니다. 며칠 뒤 보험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
수익자는 아내분과 네 자녀입니다. 시댁 쪽은 어떤 법적 권한도 없습니다.
남편이 생전 미리 설정해 둔 것이었습니다. 저는 시댁에 찾아가 남편의 메모를 보여드리며 조용히 말했습니다. 이건 남편이 직접 남긴 글입니다. 보험금은 아이들 위한 마지막 배려입니다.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남편은 떠났지만 그의 마음은 마지막까지 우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.